울산 중구의 한 교회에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. 대면 예배가 금지됐는데도 예배를 강행했다가 목사와 신도 등 열두 명이 확진됐는데요. 울산시는 이 교회를 폐쇄하고 방역수칙을 어기고 대면 예배를 벌인 책임을 물어 형사 고발할 예정입니다. 유희정 기자입니다.
교회의 대면 예배가 전면 금지돼 있던 지난달 삼십일 일 중구 울산 제일성결교회에서 대면 예배가 열렸습니다.
폐쇄된 교회가 아홉 교회이고요. 확진자가 약 이제 구십 명에 육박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좋은데
목사는 마스크를 쓰지 않은 채 예배를 진행하고 신도들이 떡과 음료를 나눠 먹는 성찬 예식까지 열립니다. 이 교회는 대면 예배가 금지된 기간이던 지난달 삼십일 일과 이번 달 일 일, 삼 일에 예배를 강행했고 목사가 확진되기 하루 전인 지난 육 일까지도 대면 예배를 이어왔습니다.
얼마나 무서워요. 현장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힘이 듭니까? 병력이 있으신 분들, 아, 여러분들 인터넷 예배 드리세요. 근데 그거에 해당 사항이 없으면 현장 예배 또 드리시면 돼요.
이 같은 대면 예배의 결과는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었습니다. 예배를 주도한 목사부터 코로나십구에 걸렸고 신도들도 줄줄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울산시는 이 교회 안에서 감염이 더 있었을 것으로 보고 신도 이백여 명 전원에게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으라고 명령했습니다.
그 명부 안에 들어있지 않는 사람이 오늘 확진이 한 명 나왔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은 명부라고 저희들은 보는 겁니다.
집단 감염이 발생한 울산제일성결교회에는 집합 금지 조치가 내려지면서 오늘부로 건물이 폐쇄됐습니다. 울산시는 이 교회가 방역수칙을 어기고 대면 예배를 강행하다가 집단 감염을 일으킨 만큼 형사고발을 통해 책임을 묻기로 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유희정입니다.